예, 지곡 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새해 들어서 시민과 대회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9일차가 됩니다. 그리고 13번째 이제 뭐 두 군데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종반전에 치닫고 있는데 오늘 지곡면에 딱 차에서 내리니까 봄 날씨처럼 화창한 날씨가 되고 또 태양이 내리쬐는 그런 그 날씨가 돼서 너무너무 기분도 좋았고 지곡면민 여러분들의 마음씨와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날씨를 또 내려보내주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기 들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는데 자리가 비좁아서 다 들어오지 못하시고 저 뒤쪽에 밖에서 앉아 계신 분들께는 아주 죄송하기도 하고 <laughs> 송구스럽기까지 합니다. 또 서 계신 분들도 계시고 좀 불편한 자리라 하더라도 또 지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 바쁘시지 않으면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아까 소개를 많이 하셨는데요. 제가 진행을 하기 전에 먼저 큰 인사로 인사를 드리고 다시 좀 말씀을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새해 돼서 2025년에 새해 인사를 제가 면장도 새롭게 또 부임도 하고 그래서 장옥순 면장님과 함께 큰 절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곡면 우리 공무원들도 있는 자리에서 목례를 해주시면 좋겠고 또 간부 공무원들도 왔는데 함께 자리에 일어서서 우리 지곡면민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도 굉장히 어려운 한 해가 될 텐데요. 그동안에도 어려움을 잘 극복해 오셨습니다. 올 한 해도 지혜롭게 잘 극복하시면서 하시고자 하는 일 모두 성취하시고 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아지고 나아지고 행복한 일만 계속 이어지시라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해에 이곳에 와서 지역 주민들께서 질문도 주시고 또 했던 부분들에 대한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문으로 이미 다 알려드렸고 또 질문을 주셨던 분들한테도 별도로 고지가 됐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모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모두 14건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박종서 주민자치회장님이 중앙리 코스모스길 조성 지원 요청이 있었는데 지난해에 완료가 됐습니다. 이순호 주민자치위원께서 주민을 위한 복지회관 시설 활용과 관련해서 질문 주셨는데 지난해에 완료했고 마을 문고 운영 등과 관련해서 질문 주셨는데 잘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가병 주민께서 소규모 축산농가를 위한 지원 체계를 개선해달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소규모 우선 지원 중에 있고 또 향후 지원량도 확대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진영 농업경영인연합회 지곡면 회장께서 농어민 수당 지급 방식 개선을 건의하셨는데 지난해 완료가 됐고 충청남도에서 현금 지급 건의한 부분, 충청남도에 현금 지급을 건의를 했다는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김성곤 중앙 1, 2장님 중앙리 벚꽃길 관광시설 투장 등 또 데크 이런 설치를 요청하셨는데 지난해에 완료가 됐습니다. 조성호 지곡면 이장단 협의회장님께서 중앙리 수도에서 도성리 간의 도로, 농어촌도로 지정 그리고 개설 요청하셨는데 도로 문제는 이따가도 얘기를 또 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바로 이렇게 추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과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원덕연 전 노인회 분회장님께서 서산 북부권 파크 골프장 지곡면 쪽에 조성사업 추진 상황에 대한 문의를 하셨는데 잘 알고 계시다시피 추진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내년도에 완료가 될 수 있도록 할 그런 계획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무 도성삼리 이장님께서 도성리 어장 진입로 개설 요청이 계셨는데 사유지 토지 사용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이게 잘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토지 사용 거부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점 알려드립니다. 김기훈 체육회장께서 지곡 다목적 회관 체육관 건립 요청이 있었는데 이 부분도 그때 바로 답변을 드렸겠습니다만 공모와 관련된 부분이 또 있어서 지속적으로 잘 챙겨보겠다는 말씀으로 대신합니다. 정원영 대요 1, 2장님께서 도성리 대요리 연결도로 2차선 도로 개설 요청이 있었는데 이 도로 부분 마찬가지로 쉽게 추진하기 어려운 부분이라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속적으로 좀 챙겨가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영구 도성 1, 2장님께서 물양장 확보를 위한 공유수면 매립 추진 요청이 있었는데 2026년도 내년도에 완료 목표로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봉재경 도성 1, 2장님께서 도성리 지곡 방조제 보수보강 공사 요청을 하셨는데 지난해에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최용열 화천 3이장님께서 화천선 지곡면 306호 도로인데요. 미완료 구간 확포장 공사 요청이 있었는데 2027년도쯤 돼야 준공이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주 가로림 어촌계장님께서 우도 분점도 진입로 개설, 그리고 우도항 매립 공사 문의를 하셨는데 2026년도 완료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 14건에 대한 처리 결과를 보고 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민선 8기 돌아가지고 제가 승풍파랑 그리고 지난해에는 극세척도 이 어떤 그 자세로 일해봤는데 2025년은 승풍파랑 또 극세척도 그것을 뒤이어서 그동안에 이뤄왔던 여러 가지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새롭게 또 일을 해나가겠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온고지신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법고창신이라고 하는 그 자세로 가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죠. 여기 간부 공무원들 비롯한 1800의 공직자들, 또 도의원, 시의원, 또 국회의원, 또 우리 지역 18만 시민 모두가 하나가 돼서 열심히 뛴다라고 한다면 2025년은 또 많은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난해보다도 더 어려운 시기가 분명합니다. 그러나 어려움 속에서 위기는 그 기회가 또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위기 속에서 우리가 기회를 창출해내면 되는 것이고, 우리는 좌고우면하지 않고 우리가 할 일을 앞장서서 무조건 하다 보면 모든 것이 잘 풀려가리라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2025년을 달려가겠습니다. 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성원하고 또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기 바라고, 또 부족한 점은 따뜻한 마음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더 열심히 잘해서 서산이 그야말로 도약하고 살맛나는 확실한 그런 서산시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2025년밖에 일할 시간이 없어요. 내년은 선거 분위기가 이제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집중해서 일하기 어려운 한 해가 될 겁니다. 올해밖에 없어요. 올해도 어렵지만 올해 열심히 잘 하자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들 귀한 시간 오셨는데 한 분도 중간에 이석하지 않고 이렇게 한 시간 앉아있기도 어려운데 2시간 넘게 앉아 계신 지역 주민 여러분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한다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독감이 유행해서 병원 신세를 짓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절대로 감기 안 걸리시기 바라고요. 또 혹시라도 걸리시면은 방치하지 마시고 약을 드시고 몸 잘 간수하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아주 복되고 좋고 행복하고 웃음 많이 웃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오늘 시민 여러분과.